루프로맥스. 자동차 산업과 첨단 기계 분야에서의 빠르게 진보된 기술은 보다 특별하고 정교한 윤활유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많은 류의 재래식 구리스와 윤활유가 기본적인 사양을 지키지 못하여 값비싼 장비의 수명을 단축시키는 결과를 초래하고 있습니다. 기계 장비의 조기 마모는 고장의 원인으로 생산 중단 사태에까지 이르며 결과적으로 유지보수에 엄청난 비용이 들어갑니다. 전 세계 사업체와 공공기관에서 잘못된 윤활유 사용으로 매년 수백만 불의 비용이 낭비되고 있습니다. 재래의 윤활 기술은 극한의 고온과 마찰이 발생하는 상태에서 최고의 윤활 기능을 발휘하는 데 적합하지 않습니다. 금속 표면이 아무리 매끈하게 보여도 그 표면은 거칠한 상태입니다. 두 개의 금속 표면이 맞닿게 되면 돌출 부위가 깨지거나 녹아서 기계 고장의 원인이 됩니다. 근간에 더 좋은 윤활유 기술 개발에 많은 기업에서 투자가 이뤄지면서 그 기능이 강화된 금속 코팅제나 금속 표면 처리제가 출시되었습니다. 하지만 성능을 강화하기 위해서 유해물질을 사용함으로써 환경에 악영향을 끼쳐온 것은 주지의 사실입니다. 그 기능이 강화된 금속 처리제에서는 납과 같은 중금속이 검출되었으며 이러한 중금속은 생물 분해가 되지 않아 사용자와 환경 모두에게 유해합니다. 루프로맥스는 생물 분해 기능이 있는 친환경 제품으로 혁신 기술인 Heat Activated Technology를 적용한 진보된 윤활유입니다. 루프로맥스는 기존 광유나 합성유의 한계를 뛰어넘는 진보된 윤활유의 요구에 부응하기 위해서 마그나 인터내셔널에서 개발한 상품입니다. 루프로맥스는 마찰열을 역이용한 화학 반응을 통해 맞닿은 금속 표면을 분극화시키고 금속 표면을 고르게 하여 마찰을 최대한 줄여주고 부하 용량을 한층 강화한 제품으로 전 세계에 특허 출원한 Heat Activated Technology가 적용된 특별한 윤활유로서 금속 표면의 피막을 강화하고 분자 방지층을 생성한 최강의 윤활유입니다. 루프로맥스! 가장 극한 조건하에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ASTM 2782 규격에 맞는 테스트 장비이며 국제적으로 인증된 시험 표준입니다. 이 틴캔 road machine을 이용, 내부 압력과 응력이 동일한 조건으로 모의 시험을 해보면 0.5마력으로 회전하고 있는데요. 이 부분에 210kg의 힘이 가해지는 것과 같습니다. 그럼 가까운 마켓에서 손쉽게 구할 수 있는 최상급 엔진오일을 채우고 베어링이 완전히 코팅될 수 있게 합니다.
천천히 베어링 접촉면에 압력을 가해보겠습니다. 모터의 작동이 멈추면서 윤활의 문제점이 드러납니다. 여기 암페어메타에서 암페어가 급상승합니다. 테스트의 일관성을 위해서 다시 동일한 압력을 베어링 부위에 가해봅니다. 역시 모터가 작동을 멈추면서 암페어가 3까지 올라갑니다. 베어링을 테스트 장비에서 분리해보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베어링에 심한 흠집이 생긴 것을 확연히 보실 수 있습니다. 운전 시 엔진이 이렇게 손상을 입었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자, 이제 여기 기름통에 루프로맥스를 조금 뿌려보겠습니다. 엔진오일의 보호 기능을 효과적으로 향상시킵니다. 루프로맥스는 금속 표면에 흡수돼 보호 피막을 형성해줌으로써 여러분의 엔진이 가장 열악한 조건에서도 안정적으로 작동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여기 레바에 무게추를 더해서 450kg의 압력이 베어링 접촉면에 가해지도록 해보겠습니다. 루프로맥스는 정말 대단합니다. 루프로맥스는 450kg의 압력이 여러분의 엔진에 가해져도 안정적으로 작동합니다. 자, 좀 더 가까이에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450kg의 압력이 가해진 베어링의 접촉면이 아무 손상 없이 완벽합니다. 좀 더 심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의 가스켓에서 엔진으로 물이 유입된 상황을 시험해 보겠습니다. 루프로맥스는 여러분의 엔진오일이 유화되었다 해도 엔진을 최대한 보호해주는 정말 믿기 어려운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제 엔진오일에 모래를 집어넣는 시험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섭씨 450도 이상 열을 가해보겠습니다.
아, 정말 믿을 수가 없군요. 루프로맥스는 여러분 엔진을 거의 마모되지 않은 상태로 보호하고 있습니다. 이 실험은 여러분이 루프로맥스를 신뢰할 수 있는 최상의 품질의 제품임을 보여드린 것입니다. 루프로맥스는 여러분에게 많은 혜택을 드립니다. 엔진 마모 최대 50% 감소, 엔진 파워 최대 출력, 엔진 수명 연장, 압축력 복원, 압축 안정화, 엔진 잡음 감소, 이산화탄소 방출 감소, 연비 향상 최고 5%, 운전 시 전기전류 감소, 작은 흠집 보정 수리, 엔진오일 교환 주기 연장, 미립자 없는 진보된 금속 처리 기능으로 필터 수명 연장. 마그나 그룹은 최고 품질의 친환경 제품을 개발하고 있으며 유럽연합의 위험물 취급 지침인 RoHS 규정을 엄수하여 인체와 환경에 유해한 제품이 아님을 보장합니다. 또한 QHSE 조직을 갖추고 프랑스 선급협회인 비어로 베리타스 및 국제공인 인증기관인 SGS에서 검증된 제품으로 규제물질이 전혀 포함되어 있지 않음을 알려드립니다. 생산되는 모든 제품은 북대서양 조약기구 나토 등록번호로 구분되고 있으므로 군사용이나 일반용으로 사용하시려면 나토 등록번호를 이용 쉽게 주문하실 수 있습니다.